그 다음에 뭐 이제 벗이 있어야 되고. 근데 나이 들어서 같이 놀 벗은 젊었을 때 만들어야지. 그걸 나이 들어가지고 칠십 대에서 갑자기 사람 사귀려고 그러면 사기꾼 밖에서 만나기가 십상해요. 이게 그 어렸을 때 같이 있던 친구들을 잘 오래 같이 살도록 잘 관리해야 된다. 이제 그런 육취, 뭐 일만 할 수는 없으니까 일은 잠깐 하고 뭔가 놀 게 있어야 되죠. 뭐 바둑을 두든 골프를 치든 등산을 하든 낚시를 하든 뭔가 취미를 확실히. 취미 중에서 전 제일 괜찮은 취미가 이제 공부하는 취미가 사실 제일 괜찮은 것 같아요. 책 보고 그 어디 음악 듣고 미술 감상하고 뭐 이제 그런 그런 취미를 조금씩 조금씩 만들면 그게 늦게도 충분히 가능한 거거든요, 그거는. 그리고 그게 제일 좋은 거는 이 치매 예방에 아주 최고적이에요. 사실은 머리를 계속 쓰는 것만큼 치매 예방에 좋은, 아까도 뭐 무슨 치매 약, 뭐 약이 어떠니, 뭘 먹으면 좋으니, 뭘 고혈압약을 먹으면 어떠니 그런 얘기가 많지만 치매 예방에 제일 좋은 거는 인문학 공부하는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. 인문학.